요즘 한창 쪽파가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. 좀 전에 제가 돼지국밥 영상을 올렸는데요. 이 쪽파 그 파김치는요, 정말 돼지국밥하고 잘 어울립니다. 그래서 오늘 한 하루에 그 두 개를 올린 적은 없거든요. 근데 평균 일주일에 한 번씩 올리는데 오늘 이렇게 돼지국밥과 어울리는 파김치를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파 한 단을 준비했습니다. 한 단을 준비했는데요. 여기에 매실 반 컵하고요. 또 액젓을 반 컵 해서 이렇게 뿌리만 절궜어요. 이파리는 파 잎은 전혀 절구지 않았습니다. 그래서 색깔이 약간 거무스름하죠. 이 뿌리 부분만 살짝 한 1시간 정도 절궜습니다. 그래서 그, 어, 액젓 반 컵과 매실 반 컵을 이 믹서기에다 넣고, 저는 밥을 많이 넣어요. 왜 그러냐면 찹쌀을 하면 이렇게 오이를 흘러내립니다. 그래서 밥을 그 풀죽을 끓이지 않고 밥을 어, 한 컵을 넣습니다. 믹서기에. 그래서 믹서기에 매실 반 컵과 액젓 반 컵을 해서 갈아 보도록 하겠습니다. 시끄러워서 미리 갈았는데요. 여기 보면은 마늘, 이게 마늘은 많이 넣을 필요가 없어요. 파 자체가 양념이기 때문에 마, 많이 넣으면 더 맛이 예, 마이너스가 됩니다. 마늘 다섯 쪽이고요. 또 요거 새우젓이 한 스푼 반입니다. 그리고 홍고추, 고춧가루도 들어가겠지만 재료가는 재료가 들어가겠지만 한번 갈아 보겠습니다. 예, 시끄러워서 미리 갈아 놓고 어, 살짝 믹서기 돌렸습니다. 그리고 그래서 믹서기에다 매실과 액젓, 새우젓 갈은 거를 여기다 붓습니다. 홍고추 세 개 들어갔습니다. 그리고 고춧가루 두 컵을 넣어요. 고춧가루 두 컵을 넣습니다.
이거는 멸치가루거든요. 멸치가루 두 스푼 넣어요. 그래서 액젓을 많이 넣지 않아도 여기에서 그 멸치에서 우러난 맛이 있어서 굉장히 맛이 고급스러워지고 깊은 맛이 생깁니다. 고추씨 반 컵이 들어갑니다. 이게 거칠 것 같아도 막상 드시면 이게 부러진 상태가 돼서 전혀 이물감이 없어서 맛있어요. 아까 새우젓이 들어갔기 때문에 생략하고, 여기서 하얀 백색, 백색가루 엠에스지 아시죠? 약간 넣습니다. 그리고 통깨를 넉넉히 넣어줘요. 한 세 스푼 정도 넣어줍니다. 그리고 조금 전에 그 매실청이 들어갔기 때문에 설탕은 많이 넣으면 안 돼요. 한 스푼 정도 넣습니다. 우리나라 음식은 원래 단 거를 안 넣는데 지금은 많이 서구화가 돼서 지금 특히 젊은 분들은 약간 달콤하지 않으면 맛이 없다라고 이렇게 미각, 미각이 변했어요. 그래서 저 역시도 약간 다른 게 좋아요. 아주 단 거는 싫지만 약간 다른 거는 좋습니다. 이렇게 양념장을 했어요. 다대기라고도 하고 양념장이라고도 합니다. 그래서 다 완성이 됐고요. 버무려 보겠습니다. 이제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조금 전에 이게 액젓하고 매실청하고 이렇게 담가서 색깔이 검죠. 위에는 전혀 이렇게 소금간 그런 거 하지 않습니다. 이렇게 양념할 때는요, 이 뿌리 부분만 많이 발라주세요. 뿌리 부분만 많이 발라주셔서 양념을 충분히 묻혀줍니다. 그리고 이파리는 약간만 묻혀도 이게 지그재그로 김치통에다 담을 때, 지그재그로 김치 담을 때 다 이렇게 묻어납니다. 그래서 멸치가루가 들어가서 너무 맛있어요. 그리고 그 찹쌀풀 대신에 저는 밥을 항상 갈거든요. 찹쌀풀은 이렇게 미끄러 흘러내리지만 밥으로 된 이 풀은 이렇게 양념이 착착 달라붙어요. 그래서 아랫부분을 많이 묻혀주시고, 파가 엄청 싸요. 그래서 비쌀 때는 들었다 놨다 이렇게 하는데 파가 너무나 많이 자랐어요. 이파리는 가볍게 발라줍니다.
이렇게 하면 충분히 양념이 들어간 것 같아요. 그리고 이렇게 다대기 양념장 남은 거는 다른 음식에 또 응용해도 좋습니다. 그래서 한번 담아보도록 할게요. 넣으시고요. 머리 부분을 왼쪽에 담으시고 또 그 다음에 한 켠 놓을 때는 오른쪽으로 머리 부분이 이렇게 가게 하시고요. 지그재그로 하면 이파리에 너무 많은 지나친 양념이 있으면 안 좋아요. 그래서 살짝 가볍게 묻혔는데 이렇게 지그재그로 담으면 되도록이면 뿌리 부분을 맞춰서 가지런히. 저는 이 파 살 때요, 원래 짧은 파를 사야 돼요. 짧은 파를 사야 되는데 제가 갔을 때는 운이 안 좋아서 좀 깁니다. 그래도 조금 전에 영상 올린 거 있잖아요. 돼지국밥하고 드시면 너무 훌륭하고 또 이게 약간 익으면 더 맛있어요. 이게 음, 다 풀이 들어가서 발효가 숙성이 잘 됩니다. 그래서 완성이 됐습니다. 먹음직스럽죠? 돼지국밥뿐만 아니라 수육 드실 때도 좋고 여러가지 고기 종류로 드실 때 너무 어울리는 음식입니다. 그리고 마지막으로 제가 깨를 넣는데 깨를 조금 더 뿌려주면 훌륭한 음식이 될 것 같아요. 음식은 맛도 있지만 보기도 좋고 눈으로 먹고 입으로 먹고 그렇게 얘기하잖아요. 그래서 충분히 통깨를 뿌려줘서 맛있는 파김치가 됐습니다. 여러분, 이제 머리 부분을 절거 주신다는 거, 믹서기에다 밥을 넣고 밥 한 컵을 넣고 매실을 넣고 액젓을 넣어서 이제 믹서기에다 갈아주고, 더 색깔을 고춧가루 예쁘게 하려면 홍고추를, 어, 생 홍고추를 서너 개 넣어서 믹서기에다 갈아주고 고춧가루 혼합하면 더 색깔이 예쁘고 맛있는, 어, 우리들이 원하는 파김치가 될 것 같습니다. 오늘도 끝까지 구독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오늘도 건강한 하루 되시고 행복 가득하세요. 감사합니다.